月がとても綺麗ですね。 <laughs> 달이 참 밝다고 방금 제가 일본말로 얘기했어요. 저는 저런 무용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좋아한답니다. <laughs> 아, 조선분이시구려. 반갑소, 김희성이요. 내 증조부의 집이 이렇게 호텔이 됐구려. 김희성이요.
안 물었어.
사내들은 나한테 왜 이렇게 박한 것인지. 이런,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. 내 급히 가야 할 곳이 있는데. 어? 삼백사 호 아니시오. 예서보니 반갑기 그지없구려.
여기서 기다리죠.
예, 그리하겠습니다.
나는 저저 옆방에 묵소. 내 오늘 정혼자를 보러 가야 하는데 꽃이라도 사가자니 어젯밤에 사쿠라를 쫓느라 돈을 다 탕진하여. 그 혹시 형제가 있어?
없습니다.